시작하겠습니다. A 보면 음, exhausted, exhausting 감정동사에서 나온 건데 해석을 해서 지금 the task, the task가 감정의 원인이에요. 감정을 느껴요. 감정의 원인이죠. 지치게 하는 거죠. 그래서 exhausting이 답. 다음 B 볼게요. B 보면은 원래 이 문장이 attract A into B가 됩니다. 근데 이게 길어서 뒤에 빠진 거예요. 어쨌든 뒤에 보면은 that은 완전, what은 불완전인데 지금 전치사 to 뒤에 없고 전치사 목적어 여기도 지금 없죠. 불완전한 거예요. 그래서 답은 what. 다음 C는 are is니까 수일치해라. 주어 찾아야겠죠. 주어가 as부터 읽어볼까요? As부터 음, as other laws, 여기 부사절이니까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Other laws such as the law of ups and downs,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은 부사절에 주어 나왔고 그 다음에 동사인데 laws 복수죠. 그러니까 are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이고.